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 쪽쯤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 쪽쯤에 있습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네, 지금 도쿄 올림픽이 끝을 향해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요. 어, 저는 생중계를 통해서 또는 뭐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여러 종, 종목들의 대한민국 선수들의 활약을 보고 있습니다. 어, 올림픽이 되면 가장 재미있는 것 중 하나는, 어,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종목들을 볼 수 있다는 점이고, 또 하나는 개인의 한계를 넘어서는 놀라운 능력들, 놀라운 결과들을 보는 것이 참으로 흥미롭고 재미있습니다. 어, 개인의 한계를 넘어서는 능력은 사실 개인 종목에서도 볼 수도 있지만 특히 단체 종목에서 개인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놀라운 결과를 단체가 가진 하나됨, 단합력으로 이뤄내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때의 감동과 희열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랍습니다. 어, 이번 올림픽에서는 뭐 펜싱 단체전이나 뭐 양궁 단체전, 그리고 여자 배구팀이 저에게는 놀라운 감동을 주고 있는데요. 어, 경기 중 실수가 나왔을 때 서로 원망하지 않고 이야기를 주고받고 파이팅을 외치면서 조정해야 할 부-, 조정해야 될 부분들을 조정하고 수정하여서 좋은 결과들을 내는 걸 보면서 아, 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팀 안에 개인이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바울도 갈라디아 교회가 이렇게 하나됨을 온전히 이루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먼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하나됨을 강조하게 된 배경을 좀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앞선 편지 오 장에서 이신칭의, 어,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으로 인한 자유의 바른 사용과 함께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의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육 장에 이르러서는 바울이 지금까지 주었던 교훈들이 실제 교회 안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어야 하는지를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주게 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주목했던 문제는 본문 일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공동체 안에 일어난 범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범죄는 우리가 흔히 이해하고 있는 불법을 말하고 있지만은 않습니다. 본문 앞장인 오 장 십육 절의 말씀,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는 말씀과 이십사 절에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는 말씀을 통해서 여기서 말하는 범죄는 단순히 우리가 어떤 범법 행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살지 않는 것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즉 그리스, 그리스도인으로서 따라야 할 진리와 정도에서 벗어난 것을 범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한 개인이, 한 개인의 범죄로만이 아니라 교회의 문제로 여기고 다 함께 책임져야 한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유추해 볼 수 있듯이 갈라디아 교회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개인의 신앙의 문제를 놓고 도움을 주기보다는 자신과 다른 모습을 보고 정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문제를 지적하고 바로잡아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들의 방법은 공동체에 그다지 좋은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단체 운동을 해보면 이제 조금 더 쉽게 알겠지만 작은 실수에 다른 팀원들이 모두가 비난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듣는 사람은 이것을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뭐 운동뿐만 아니라 일하는 것에서도 마찬가지죠. 격려와 응원 없이 지적만 하고 비난만 한다고 한다면 그 누구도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으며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문제를 바로잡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 일 절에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바로 잡아야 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양궁과 펜싱, 배구 선수들이요. 경기 중에 바람이 바뀌거나 상대의 전략이 달라져서 실수를 하거나 실점을 했을 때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곧바로 선수들끼리 아니면 코치진과 함께 서로 바람과 또 상대방의 전략, 높이 여러 가지에 대해서 수없이 이야기를 합니다. 양궁의 경우에는 앞전에 썼던 선수의 경험을 듣고 활의 방향을 어떻게 할지 조정을 하기도 하고요. 펜싱은 상대방의 자세를 이야기하면서 약점을 노리게 되죠. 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선수들과 코치진들이 그것을 순간순간 바로잡지 않고 내버려 두었다고 한다면 그 어떤 좋은 결과도 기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자 톰 라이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을 돌봐야 한다. 그러면서 교회는 성도의 잘못된 신앙을 바로잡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서로의 신앙을 이제 돌봐야 하는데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만연한 개인주의 때문일까요? 우리는 서로의 문제를 돌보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부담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교회 안에 또 성도들 간에 이런 부담감을 안게 된 이유를 단순히 개인주의보다는 교회 안에서 그동안 이루어진 잘못된 권면과 돌봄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지적질이 되어버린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세 가지를 통해서 알려주게 됩니다. 먼저 첫째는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어, 이 얘기는 상대를 도, 바로잡아줄 때에 조심스럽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의 신앙을 바로, 바로 잡아주지 못하는 이유를 앞에서 제가 지적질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상대의 문제를 바로 잡아주려면 조심스럽게 해야 하는데 바울은 이것을 위해서 먼저 나는 어떤지를 돌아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도 시험받을까 두려워하라 라는 말로 이것을 더욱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보다라고 하는 말은 일반적으로 우리의 시선에 들어와 있는 어떤 것을 인지하는 정도의 뜻이 아닙니다. 헬라어 블레포는 관찰하다, 주시하다라는 뜻으로 자기 스스로를 면밀하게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면밀하게 돌아볼 때 우리는 그 문제를 조심스럽게 다룰 뿐만 아니라 타인, 그것을 타인의 문제를 넘어 나의 문제, 공동체의 문제로 삼고 바로잡기 위해 더욱 수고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짐을 서로 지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고린도 교회의 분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 그때 가난한 자들을 도와줌으로써 자긍심을 갖는 부자들의 관습이 오히려 분열의 원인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의 짐을 대신 져주고 있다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이 나의 짐을 대신 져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나의 짐을 절대 질 수 없다, 나와 함께 섞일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했던 것이 문제였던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짐을 서로 지라는 것은 하나의 공동체로서 서로 간에 협력하고 보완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것을 강하게 권면하는 것인데, 다만 여기에는 서로 도와주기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권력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위력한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을 이라는 어떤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라고 하는 말처럼 서로가 동등한 존재임을 인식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누군가 또는 한 그룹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동등한 존재로 인식함과 동시에 그와 함께 서로의 짐을 질 때 우리는 진정한 공동체로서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을 뿐만 아니라 본문 앞에서 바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의 일을 살피는 것입니다. 어, 첫 번째로 나누었던 자기를 돌아보라는 말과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것을 어떤 이가 예수님께 물었던 가장 큰 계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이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대표되는 말씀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보다 더욱 큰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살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이것을 어찌나 철저하게 살펴야 하는지 강조하기 위해서 본문에 살피라는 말을 불로 금을 연단하던, 연단하다는 의미를 가진 헬라어 도키마조를 사용합니다. 본문에 기록된 도키마조는 아마 다들 잘 알고 계신 말일 겁니다. 어, 제가 앞서 이야기했던 보다라는 말의 의미가 단순하지만 않았던 것처럼 여기서 살핀다는 말의 뜻은 눈으로 대충 훑어보는 것이 아닙니다. 순금을 가려내기 위해 불로 검사하는 것과 같이 철저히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러한 태도로 우리의 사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우리가 살피고 지킬 때 우리의 공동체는 하나가 되며 서로의 짐을 지는 진정한 의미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됨으로 공동의 목적을 향해 달려간다는 데에서 어떤 점에선 팀스포츠와 비슷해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교회와 성도는 어떠한 경쟁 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이죠. 모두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릉교회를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과 태도를 바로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온전히 회복할 때에 우리가 각자의 짐을 온전히 질 뿐만 아니라 서로의 짐을 지게 되며 스스로는 갈 수 없었던 그 한 걸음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누군가를 바로잡아 주어야 할 때 상처 입지 않을까라는 걱정으로 말하지 않았고 또 바로잡아 주어야 한다는 욕심이 앞서 상처를 주기도 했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돌아보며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품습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공동체를 위해 조심스럽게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바로잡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것을 통해 우리 정릉교회가 주님 안에서 더욱 단단해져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쉽게 무너뜨릴 수 없는 굳건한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가장 일선에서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운 날씨와 계속되는 코로나십구의 답답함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강건함으로 정릉교회를 이끌어 가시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담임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섬기는 교역자들과 장로님, 선교회장님들, 그 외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시는 모든 임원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어려운 이 시기에도 서로의 짐을 지며 교회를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게 하시어 정릉 지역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정릉교회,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